으악! 음식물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으악, 싫어. 음식물 찌꺼기로 몸이 더러워지려 해.
너무 끈적거리고 찌꺼기들이 내 몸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아.
저기 보여? 세균맨이 다가오고 있어.
후후후. 치아 너네들 내가 모두 공격할 테야.
아, 하지마.
하지마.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지. 칫솔질 공격이다!
세균맨 죽어라!
꿀. 아이, 개운해라.
세균맨도 물리치고 몸도 깨끗해지고 새로 태어난 기분인데?
맞아. 역시 칫솔질은 최고야. 어, 근데 우리 자리가 좀 비좁은 것 같지 않아?
그러게, 너무 좁은걸.
어, 음식물을 빼주고 있나 봐.
그러니까 사이사이 닦아주니까 너무 시원하다.
이제 불편한 것도 없고 개운하다.
개운하다.
근데 내 얼굴이 너무 답답한데 뭐가 붙어있는 것 같아.
어? 점점 텁텁함이 사라지는데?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와, 상쾌하다.